안내창이 떠요. 이게. 그러면 자, 삼 초 동안 떴다가 없어져요. 그 다음에 밑에 거 내려가면은 두 번째 거는 뭐냐면 효과룸이에요. 이거는. 자, 그러면은 효과룸. 여기서 효과를 주는 메뉴고요. 지금은 이제 타이틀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작업하는 거는. 자, 타이틀에서 보시면은 다운로드 하면 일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리고 어, 밑에 여기 보면 뭐 로맨스하고 뭐 크레딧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나오는 거 있죠? 요런 거는 정품을 구입했을 때 자동으로 이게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씨디를 구입했으면 씨디가 씨디 원이고 씨디 투가 있거든요. 씨디 투, 씨디 원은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고 씨디 투, 투는 이런 소스가 설치가 되는 거예요.
지금 다운로드 하면 일이 그대로 없어요. 그 다운로드가 제대로 안 된 거야.
그래서 요런 그 카테고리들이 그래서 뜨는 거고, 여러분들 거는 카테고리가 없는 게 정품을 설치 안 했기 때문에 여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왜 안 뜨냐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어, 디렉트 존에서 다운로드 받은 게 아니라 밑에 카테고리들은 프로그램에서 정품에서 자동으로 설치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설치되는 거는 다운로드 함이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기본이 설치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두 번 설치하면 두 개가 설치가 돼요. 작업을 두 번 하게 되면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두 개잖아요. 지금 기본 일이 있고 기본 일이 있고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요거 지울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삭제를 누르시면 돼요. 삭제. 네, 삭제를 누르면은 삭제가 돼요. 없어져요. 음. 없어졌죠. 이, 있는 거 지우지 마시고 또. 음. 자, 그리고 요 상태를 가지고 쭉 끌고, 오, 오, 끌고 가지고 어디로 가면 여기 그 이걸 타임라인이라고 그러거든요.
딴 데로 저장해야지. 음, 그래요? 사이버, 사이버링크로 저장.
요 라인은 그러니까 요거는 라이브러리 창이고 요거는 미리 보기 창, 요거는 타임라인 창이에요.
제가 바탕화면 좀 예, 바탕, 바탕화면이 아니고 사이버링크.
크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요걸 끌고 와가지고 지금 이 타이틀 룸에 있죠. 요 타임라인 창에 내려가면 T라고 또 보이시죠?
네, 네, 네.
밑에 T라고 또 있죠. 요것도 타이틀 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라이브러리에 있는 타이틀 룸이고 여기는 타임라인에 있는 타이틀 룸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 타이, 타이틀을 끌고 여기 T에다가 쫙 갖다 붙이세요.
바탕화면 지금 십오 버전 아니에요? 지금.